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총괄 선대위원장 겸 비상대책위원장의 4월 11일 총선 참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퇴했습니다. 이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국민의 뜻을 받아들이고 깊이 반성한다면서 비상대책위원장직에서 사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계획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정치는 계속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날 오전 11시 서울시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민심은 언제나 옳다. 국민의 선택을 받기에 부족했던 우리 당을 대표해 국민들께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뜻을 준엄하게 받아들이고 저부터 깊이 반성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그래서 저는 선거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고 비대위원장직에서 물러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야당을 포함해 모든 당선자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린다. 국민의 뜻에 맞는 정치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함께 치열하게 싸워주시고 응원해주신 동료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료들, 당선되지 못한 우리 후보들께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국민들께 드리는 정치개혁의 약속이 중단 없이 실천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동훈 위원장은 어떻게 해야 국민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는지도 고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쉽지 않은 길이겠지만 국민만 바라보면 그 길이 보일 거라 생각한다. 100여일간 저는 모든 순간이 고마웠다고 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과 관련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특별한 계획은 가지고 있지 않고 어디에서 뭘 하든 나라를 걱정하며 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기자들이 정치를 계속하겠다는 것이냐고 묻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저는 제가 한 약속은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한편 용산 대통령실의 총선 패배 책임이 있다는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제 책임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원인은 여러분이 분석하시는 것이고 국민 마음을 얻지 못한 것이라 생각한다. 그 책임은 오롯이 저에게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정치TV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